자, 봅시다. 자, 이십사 년도 도표 문제인데요. 자, 전체 스물한 문제고 이제 한 문제씩 문제풀이 해봅시다. 첫 번째 문제는 삼월 모의고사 십 번 문제인데요. 엄청 간단한, 요즘에 계층이동 도표 문제가 엄청 간단하게 나오죠. 자, 같이 문제를 보면 표는 각국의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의 계층 이동 결과로 형성된 자녀 세대의, 자, 이게 중요하죠. 자녀 세대의 계층 구조라는 걸 알 수, 어, 제시문에서 주고 있습니다. 부모 세대에서 부부의 계층은 동일하고 모든 부모의 자녀는 한 명씩이다. 뭐 이 내용은 밑에 있는 내용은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니까 쭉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A계층, B계층, C계층을 봤더니, 자, 지금 동그라미를 표현했는데 흰 동그라미는 지금 세습한 애들을 이야기하고, 그죠? 자, 그러면 어, 동그라미 한 개가 나타나는 사람의 수는 동일하다고 이야기하는데, 대물림, 흰 동그라미는 대물림된 사람, 어, 직선 동그란, 직선이 그어져 있는 것은 세대 간 상승 이동한 사람, 또 검정색 동그라미는 하강 이동한 사람을 나타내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A계층은 세습 혹은 상승 이동을 통해서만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하강 이동이 불가능한 계층이니까 자녀 기준으로는 상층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B는 또 하강 이동만 가능하잖아요. 자, 하강 이동만 가능하니까 하층이겠죠. 또 C는 중층입니다. 우리가 이걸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자, 부모 세대, 부모와 부모와 자녀가 있을 때 자녀의 상, 부모 상중하가 있고 자녀 세대의 상중하가 있을 때, 자, 부, 자녀의 상은, 자, 자녀의 상은 어떻습니까? 부모로부터 세습이 되거나 아니면 부모 중하층에서 상층으로 올라가는 세습 혹은 상승 이동만 가능한 애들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부모 중층은 당연히 상에서도 내려오고 아래에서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자, 중층은 위에서도 내려오고 아래에서도 올라가니까 상승과 하강이 다 가능할 거고, 또, 자, 하층은 어떻습니까? 하층은 세습 아니면 중, 상층과 하층에서 내려가는 하강 이동만 가능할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시면, 자, 하층은 자녀 세대를 지금 기준으로 하니까 이런 거예요. 부모 세대를 만약 기준으로 했으면 부모 세대 상층은 세습 혹은 하강 이동만 가능한 애들이 되겠죠. 자, 근데 자녀 세대를 기준으로 보면 세습 혹은 상승 이동만 가능하니까 지금 여기 세습 혹은 상승 이동만 가능한 애가 상층, 둘 다 가능하면 중층, 어, 하강 이동만 가능하면 하층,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동그라미의 개수를 세보면 상층이 여섯 개고요. 하층도 여섯 개, 중층은 몇 개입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죠. 그러면 자, 자녀 세대상이 육 대 팔 대 육이라는 거. 이거 세 개 더하면 이십이잖아요. 그러면 이십을 백 퍼센트로 확대를 해보면, 백 퍼센트로 확대를 하면, 자, 곱하기 오니까 여기가 삼십 퍼센트, 여기가 사십 퍼센트, 여기가 삼십 퍼센트라는 것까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얘가, 자, 자녀 세대가 지금 다이아몬드형 계층 구조라는 것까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상승과 하강의 그림이 다 그려, 상승 하강의 이동량을 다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조금 더 상세히 써보면, 자, 부모 세대, 그러니까 자녀 세대가 지금 삼십, 사십, 삼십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자, 상층에서 지금, 자, 그럼 이거 하나의 칸이 지금 오 퍼센트씩인 거 우리가 확인했죠, 아까? 그러면 세습이 지금 여기가 십오 퍼센트가 세습하고 여기가 십오 퍼센트가 상승을 통해서 들어왔다는 거, 아, 하나에 오 퍼센트니까 세 개씩 하면 십오 퍼센트, 상승이 더하면 또 십오 퍼센트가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가 십오가 세습이 됐고 십오 퍼센트는 상승 이동을 통해서 들어왔다. 또 중층은 어떻습니까? 중층은 여기 보니까 지금 십 퍼센트가 세습했고, 자, 이십 퍼센트가 네 칸이니까 이십 퍼센트가 상승이동, 십 퍼센트가 하강이동이죠. 자, 그럼 이걸 정리를 해보면, 어, 하강이동이 십 퍼센트, 상승이동이 몇 프로? 상승이동이 지금 이십 퍼센트까지 해서 삼십 퍼센트가 상승 또는 하강했다. 또 하층에서는 십 퍼센트가 세습했죠. 사, 여기도 십 퍼센트가 세습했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하강이동을 통해서 들어왔다까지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녀 세대 기준으로 그림을 다 그렸는데, 자, 그러면 이거 다 그려놓고 이제 왼쪽으로 가봅시다. 자, 그러면 폐쇄적 계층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건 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계층 이거는 알 수 없죠. 자, 이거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항상 제가 계층 구성비를 가지고는 개방과 폐쇄성을 알 수 없다라고 했어요. 또 자녀 세대의 계층 구조는 피라미드형입니까? 피라미드가 아니라, 자, 지금 뭐야? 다이아몬드형인 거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부모 세대에서 하층의 인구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하층의 인구는, 자, 그럼 보세요. 자, 일단, 자, 부모 세대를 한번 추론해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상층에서 십오가 갔고 십이 내려갔죠. 그러면 이십오고, 이십오에, 자, 근데 상에서 하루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얼만큼 갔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이십오 플러스 알파. 자, 여기는 십 플러스 알파. 자, 여기는 삼십 플러스 알파죠. 근데 이 플러스 알파가, 자, 여기에서 최대로 상층으로 올라간다. 여기에서 이 만약 십오를 이 하층에서 다 올라갔어요. 그럼 만약 십오가 갈 수 있겠죠. 자, 만약, 자, 여기에서 얘의 max 값을 한번 구해보면, 하층의 max 값을 구하면 하층에서 상층으로 간 내용이 십오가 가는 것까지 우리가 그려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봐야 사십오 퍼센트가 되니까 max가 몇입니까? max가 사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는 당연히 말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자녀세대 계층에서 세층, 계층을 대물림 받은 사람의 수는 상층에서 가장 많다. 맞아요, 아니에요? 상층은 열다섯 명, 만약 이게 백 명이라고 가정하면 열다섯 명, 열 명, 열 명이니까 상층에서 가장 많다. 답이 사 번 너무 간단하게 나왔네요. 자, 부모 세대의 계층 구조가 사회통합에 유리하다라고 이야기하면, 자, 사회, 지금 여기에서 정확하게 사회통합에, 아, 사회통합에 유리하다라고 하는 건 중층 비율이, 중층 비율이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에서 뭘 알 수가 없습니까? 지금 부모 세대의 계층 구성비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알 수가 없다로 들어가시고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